너 왜 표지가 없어?
자, 얘들아, 봐봐. 봐봐, 봐봐, 봐. 어, 봐봐, 봐. 어.
봐봐, 봐봐.
일단은 cannot, 불가능, 약한 금지, 추측. 선생님이 형광펜 쳐주는 걸 외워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정리해서 백지입니다.
아, 잠시만요.
냉.
백지인가요 또?
그러면은 수요일 백지.
맞습니다. 수요일 백지입니다.
으악.
백지가 나은 것 같아요.
음.
쌤, 그 밑줄 끄은 것만 쓰는 거죠?
네, 밑줄 끈 것만 쓰는 거예요. 밑줄 끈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 좋은데?
어, 괜찮은데?
괜찮지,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괜찮지?
다음, 다음. 음.
마사.
이건 밑에 거. 음.
왜?
괜찮아, 어차피 만화 시간.
음.
그냥 당일치 이거는.
아니, 빨리 밑줄 쳐.
해석도 해야 되구나.
네.
끝인가요?
아니요?
어, 괜찮냐?
지금
저거는
됐지. 어, 잠깐만. 이게 여기 어.
아.
Could.
다 나온 것 같아.
음.
오.
나중에 따로 써야 돼.
아이고, 아이고.
됐어. 여기까지.
어, 잠시만요. 끝난 거예요?
응. Could는 여기까지.
단어도.
아니 아니 could가 여기까지라고.
아니, 그니까.
단어는 당연히 있지. 응.
아, could가 여기까지.
어차피 단어랑 이거랑 다르잖아.
어. 자, 그다음 be able to.
아니, 선생님,
응.
Able이.
응.
선생님.
왜?
아니, 그, 아니, 그 옆에 거. 의문 못 봤어요.
아, 그래.
지금 보여주잖아.
아, 네. 아, 그.
빨리 해.
네?
다 했어? 다 했어? 어, 이제 넘어간다. 어. 너 기다려주고 있었어, 우리.
어? 선생님 뒤에 설명 안 하네.
응, 설명 안 해요.
저 be able to.
응.
그냥 저 제목 다 외워야 돼. Could 이런 거.
어, 선생님이 형광펜 쳐준 건 다 하면 좋겠어.
못 봤네.
응?
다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 제시문.
생각보다.
뭔가 많아 보인다.
와, 그래도 예문 하나야.
그래. 아, 진짜. 천사야, 천사.
그치.
다 있어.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지.
그래, 여기까지만 할게.
어?
오.
can만 외워. 오늘은 can만 하는데
찾았다. 왜지?
아,
캔만 한다. 아,
can, can만 할 건데 얘들아 숙제를 선생님이 적어줄게.
난
이제 니네는 항상 우리가 오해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 사월 십이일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어와.
월요일, 수요일까지.
십이 일이에요.
어.
시간이 왜 이렇게 빨라?
제 시험은
이건 십오일고 십칠일이야.
있어요.
내일 오세요.
기다려봐. 일 번. 일단은 월요일까지는 뭘 해오냐면 월요일까지.
네.
방금 아까 선생님이 그 외워야 할 것 줄 쳐준 거 있잖아.
네.
네.
한번 써오세요.
에?
뭐 종이에 정리해 오세요.
쓰기만 하면 되지 않아요? 한 번씩.
아, 안 돼요.
어.
저거.
어. 그냥 종이 보고 당일에 외우더라도 저 자기가 정리해 놓은 거 보고 외우는 거랑 달라서 그걸 적어 오세요. 월요일까지. 월요일까지.
제출이요?
어, 제출이 아니 제출하지 않아. 확인만 할 거야. 도장 찍고 다시 돌려줄게. 그거 보고 외워.
그래도 확인하는 게.
그다음.
아, 글씨 진짜 예쁘게 적었네.
음. 다음.
월요일에 들고 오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안 하면은 나와서 하고 가야 돼. 제시카 선생님 단어 시험 있어요.
아,
단어 외우시고 월요일도 단어가 있고 니네 그 듣기 공부도 선생님이랑 다시 확인하고 가.
네.
어.
수요일에 단어 같이 해요.
네. 이번엔 수요일.
저 월요일 날 단어를 통과하면요.
내가
책이 바뀌겠지 뭐.
아, 다시 헷갈리니까 너 말하지 마.
그러면은 어떡해요?
쉿, 태준아, 이거 할 땐 이거 먼저 하고 이거 이거 끝나면 질문해.
월요일 네. 네.
어. 단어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백지 있죠?
네.
그리고 풀기.
프로.
제시. 아,
학습지.
네.
근데 어.
그, 그럼 수요일에 upgrading 다 끝나는데 그럼 몇 개씩 해야 돼요?
언제?
수요일 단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서연이 같은 경우는 upgrading 일이랑 기본편 일이랑 숙어 일 하면 돼. 그지?
Upgrading 십.
십, 어, 십이랑. 어. 다윤이는 육십? 육십이랑 둘 다 육십이지. 그러면 기본 육십, 그거 육십, 맞지?
아까 묶음으로 받은 거 이거 푸는 거예요?
어.
근데 제시카가
어, 그거 다 풀어야 돼. 세 장짜리. 얘들아, 오늘 묶음으로 주, 들어? 묶음으로 준 거 세 장, 동아야 들어. 묶음으로 준 거 세 장 다 푸는 거야. 수요일까지.
수요일까지.
수요일까지야, 이건.
뭐, 뭐 하는지 알아?
저 다음 단어 칠, 팔, 구, 십 다.
내 아니?
그 다음에 다윤아, 너는 upgrading 일도 해. 왜냐면 그래야 짝이 딱 맞아. 나중에. 그리고 삼, 삼, 삼 하면 돼. 알겠지? 서현이, 너 요놈.
Upgrading 칠, 팔, 구, 십.
다 할 거야?
네.
진짜? 할 수 있어?
네. 주말이니까.
할 수 있어.
헐.
됐어. 그리고 그러면은 잠깐만, 오늘 동아야, 너가 뭐야?
저 단어,
어? 단어 사십, 사십사부터 사십칠.
단어가 사부터 칠까지.
가영이가
사십,
사십삼, 사, 오지. 어, 이런.
숙제는 끝이죠, 이제.
네. 태준이하고 민준이는 통과 오늘 못 하잖아.
예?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아, 일단 검사를 맡아봐야죠.
채점은 해볼게. 어, 끝.
예.
이 단어.
그리고 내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통과하면은 이제 기본 숙어.
일단 기본편 할게. 자, 민준이하고 가영이하고 태준이는 일요일날 열 시에 만납시다. 안녕. 음. 아, 아홉 시야. 아홉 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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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겠다. 일, 일부터 십오.
이빨에 뭘 많이.